영생불사를 주장해온 이단 신천지 이만희 교주가 신천지 간부들을 대상으로 교육하던 중 횡설수설한 장면이 유출돼 건강 이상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구십삼 세 고령의 이만희 교주 건강 이상설은 이번이 처음은 아닌데요. 교주 사후를 대비한 움직임이 빨라질 것이란 분석입니다. 송주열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구백삼십일 년생 구십삼 세 고령의 이만희 교주가 지난 주말 전국 지파장들과 신천지 담임 강사들을 소집해 교육에 나섰습니다. 그런데 강의를 시작하고 오십여 분이 지나 이만희 교주의 발언에 특이점이 보입니다.
어려워. 누가, 누가, 그저 안 해야 되노? 어, 이십이 장, 이십사 장 내봐라.
이십이 장.
이십이야, 이거.
네, 네.
삼십일 일 가요.
누가복음이요? 누가복음 삼십일 장이 없습니다.
삼십일 장 해놔라.
이만희 교주는 신천지의 교리를 가장 잘 알고 있는 신천지 강사와 지파장들 앞에서 성경을 제대로 인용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강의가 끊긴 뒤 정적은 오 분여 계속됐습니다. 교주의 돌발 행동에 신천지 지파장들과 강사들이 안절부절 못합니다. 다시 시작된 교육. 이만희 교주는 이후 교리교육과 상관없는 내용들을 반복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반면에 내 시대는 인도래. 거기에서 있어요. 내 시대에 묘는 북한산이고, 거리로 전부 다 다녀봤어요.
천지창조를 설명하던 이만희 교주가 느닷없이 천지일보 이야기를 꺼냅니다.
그날 무슨 이 양반이 무슨 뭐 잔치가 그걸 해요, 호래. 그때 그, 거기 기자들이 왔어요, 그쪽에. 그, 우리 천지 창조, 그거, 천지일보, 그, 누가 이름을 지었노 물어. 그는 왜 내가 묻나 그러죠. 그 혹시 팔랑나 물어요. 아이고, 천일보 돈 다 줘도 나는 안 팔아요.
교육 막바지. 자신이 쓴 글을 읽던 이만희 교주는 글을 다 읽고 난 후 자신이 쓴 글이 아닌 것 같다고 말합니다.
아무리 똥개가 짖어도 신천지는 멈추지 않고 매년 십만 수로 와 있다. 어, 있다는 것은 이겼기 때문이다.
아멘.
추석금 전사들이다. 하나님 먼저 신천지에 만세 감사합시다.
아멘.
그잖아.
예, 다 읽으셨습니다.
내가 썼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신천지 측은 이만희 교주의 실언이 이어지자 온라인 실시간 방송을 중단시켰습니다.
송출을 중단시키고 또 열 시하고 오후 세 시, 그러니까 세 시에는 녹화 방송이었거든요. 세 시는 안 해요.
아, 이게 방송을 안 틀었죠.
공지는 세 시 한다고, 예, 했다가, 예.
예.
가뜩이나 지금 신천지 내부 문제가 있고 탈퇴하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았는데, 어, 이만희의 그런 모습 때문에 동요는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이단 전문가들은 신천지가 이번 주 창립 사십 주년을 앞두고 내부 동요가 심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 교주의 그런 모습을 아마 처음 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네.
신도들 중에는.
맞아요. 네.
또 그게 또 어느 정도 사명자들이 지파마다 봤을 텐데 파장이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지금은 거의 뭐 무주공산이죠.
네.
어떻게 보면요.
네네네.
예, 이제 누가 이제 치고 나올지.
네네.
그러면 가장 이제 유력한 건 지파장들 중에 그동안 오래됐던 지파장이라든지 이런 뭐 지파장이라든지 그런 어떤 유력한 지파장들이 조금 전면에 나와서 이런 것도 수습하지 않을까.
신인 합의를 통한 육체영생 교리를 주입해온 신천지, 신천지 창립자이자 보혜사로 추앙받던 이만희 교주가 건강 이상 징후를 보이면서 내부 단속을 강화하는 모습입니다. 신천지는 창립 기념일인 삼월 십사일 신도 총동원령을 내린 상태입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